어, 어떻게 보면 거의 전 재산을 들여서 한 번 짓는 거잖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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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혹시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음, 어디에 중점을 둬야
없죠. 아, 당연히 하죠.
예산이에요.
결혼식하고 똑같아요. 평생에 한 번 하는 결혼식이니까 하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이 이제 돈도 괜찮아. 돈도 있지만 땅의 어떤 제한된 면적 안에 방을 만들어야 되는데, 저희는 안방 거실이 큰 집이 좋지 게스트룸 끼워 넣기 위해서 안방하고 거실을 줄이는 건 아니라고 항상 말씀은 드려요. 그래도 하시겠다고 하면 뭐 해드리긴 하는데, 정말로 이게 필요한 방인지에 대해서는 방 하나하나를 놓고 다시 한번 보시라는 얘기예요.
음.
그걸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게스트룸 정말 꼭 필요하신 분도 있죠.
음.
매일 손님이 놀러 오기도 하고.
어, 그거는 혹시 몰라가 아니죠.
음,
꼭 필요한 방이고요. 또 하나 문제는 관리예요. 혹시 몰라서 방을 뭐 여유분을 만들어 놓고 일 년에 한 번, 두 번 정도 사용하는 그거 어떻게 관리합니까?
음. 특히 다락, 다락도 그렇고.
그 다음에 가장 큰 건 또 화장실이에요. 삼십, 사십 평이 안 되는데 화장실 네 개까지 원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. 남편분하고 부인분하고 같이 왔는데 부인분이 나중에 화내고 <laughs> 가셨어요. 나보고 이걸 청소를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설계를 하냐고.
이게 아파트에서는 안방 화장실, 거실 화장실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이 층 집을 지으면 이 층에 또 화장실 해달라고 하시고, 그럼 뭐 화장실 짓다가 이게 집이 화장실 세 개, 그 다음에 계단실 하나 하고 나면 평수 다 빠져나가요.
음. 일 층에 공용 화장실 한 개, 안방 화장실 한 개, 위에 딸하고 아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화장실 따로 있어야 돼. 그럼 딸방 화장실, 아들방 화장실.
아, 있다니까. <laughs> 진짜로 있다니까요.
아니, 여기에 더해서 이 층에도 거실이 있는데 거기 손님들이 써야 되는데 그거 다섯 개예요. 있어요.
그런, 있어, 있어.
있어요.
아니 뭐 집이 한 백 평 되면 뭐 하는데.
음. 근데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다 일리가 있어요. 근데 일리 있는 <laughs> 답을 갖고 결론 나온 게 화장실이 다섯 개인데요. 이거 이렇게 하실 거예요? 왜 이렇게 많아졌지? 그 얘기 <laughs> 끝나고 나면 선별하셔야 돼요.
다시 보셔요.
선별하셔야 되고, 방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멀티룸이라는 게 이제 복합적인 용도잖아요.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서재로 썼다가 뭐 책상을 조금 밀어내고 거기에 매트리스를 깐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멀티 용도로 쓸 수 있는 방 하나 정도는 뭐 있으면.
그건 서재로 평소에 쓰니까 되는 거지. 그거를 비워놓고 손님, 근데요, <laughs> 전원주택 손님 안 옵니다.
네, 네. 음.
처음에 몇 달만 오고요, 안 와요.
온다 해도 이렇게 거실 한 켠에 블라인드 주름 커튼을 친다든가 이런 정도는 고려를 해볼 수 있겠지만, 정상적인 방을 만들어 놓고서 거기를 비워놓는다.
비워놓는다. 그건 좀 아깝습니다.
예, 난방은 어떻게 할 거며 거기 매일 청소도 해야 될 거고 환기도 해야 될 거고 그거 어떻게 관리해요?
예. 열 분에 다섯 분 정도는 오시면 게스트룸 얘기를 하시니까 우리는 말리고 정말 필요하신가요?
해요. 예. 예.
<laughs>
그리고 아까 혹시 몰라 병이라고 했잖아요. 정말 그 말씀 하세요. 아유, 혹시 모르니까 여기 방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, 애들도 오는데.
예.
지금까지 전원주택만 삼백 개 넘게 했는데요. 그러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.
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몇 평 지으실 예정이십니까? 하면은 한 사십 평 정도라고 말씀하시고 미팅을 시작해요. 다 끝나고 나면 오십사 평 됐는데 괜찮으세요?
내가 뭔 짓을 한 거야?
네.
<laughs>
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어, 왜 이렇게 커졌지? 아니 당연히 커지죠.
다 필요해.
네, 다 필요한데. 화장실 다섯 개, 방 다섯 개를 넣는데. <laughs> 그러면 아까 얘기했잖아요. 다른 공간을 줄이게 되거든요. 그 공간이 뭐냐면 거실, 안방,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사용할 방을 줄이는 거예요.
내가 먼저 쓸 방부터 하고 안 되는 거는 과감하게 버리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.
네, 네, 예.
예.